당신도 이젠 연금 고수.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증권 퇴직연금본부의 홍성혁 아나운서입니다. 다사다난한 2022년도 이제 마지막을 달려가고 있는데요. 연말을 즐기시기 전에 꼭 챙겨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연말정산이죠. 이 세금은 아끼면 아낄수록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본부 이가영 세무사님께서 연말정산 꿀팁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곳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네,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증권 퇴직연금본부 이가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오늘의 주제요. 바로 연말정산 꿀팁에 대해서 알려주신다 그랬는데 사실 매년 월급은 이렇게 살짝살짝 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항상 부족하죠. 왜냐하면 물가랑 4대 보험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실수령액은 매년 오히려 점점 좀 작아지는 느낌이 드는데 이럴 때일수록 이 13월의 월급이라고 불리는 연말정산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시청자분들께 도움을 드려야 합니다. 그 의무가 있기 때문에 좀 바보 같은 질문일 수도 있는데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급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연말정산이란 많이 알고 준비할수록 돌려받을 수 있는 세액이 달라지니까요. 이번 시간에는 절세 혜택이 큰 소득공제와 세액공제 몇 가지 위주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무사님, 그러면 이번에는 이 환급받는 방법을 알려주시기 전에 소득공제랑 세액공제 설명을 먼저 부탁드릴게요. 이걸 알아야 환급에 대해서 좀 빠르게 이해를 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림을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단히 말해 소득공제란 세금을 부과할 대상이 되는 소득을 줄여주는 것이고, 세액공제란 내야 할 세금 자체를 줄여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한 방에 이해를 시켜주셨습니다. 그림이랑 같이 보니까 굉장히 이해가 잘 가네요. 그렇다면 세무사님, 가장 먼저 꼭 챙겨야 할 소득공제 항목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대표적으로 다들 잘 아시는 신용카드 소득공제가 있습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를 많이 받는 핵심은 신용카드보다는 직불카드 또는 체크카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표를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총급여의 25%보다 많은 금액을 신용카드 등으로 사용했다면 그 초과분의 일정 비율에 해당하는 금액을 소득공제 받게 되는데, 이 비율, 즉 소득공제율이 신용카드는 15%, 직불카드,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은 30%입니다. 또한 신용카드, 직불, 체크카드 등을 전통시장이나 대중교통에 사용했다면 40%의 소득공제율이 적용됩니다. 개념이 쉽게 와닿도록 신용카드와 체크카드를 똑같이 사용했을 때 각각 공제받을 수 있는 금액으로 한번 비교해 볼까요? 그림에서와 같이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각각 똑같이 2천만 원을 사용했을 때 소득공제액은 150만 원과 300만 원, 두 배가 차이 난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네, 이 두 배 차이가 나는 걸 보니까 무조건 체크카드를 사용해야겠네요. 이 실생활의 꿀팁 감사합니다. 하지만 부족합니다. 더 알려주세요. 더.
네, 알겠습니다. 주택 관련 각종 소득공제도 챙기셔야죠. 주택 관련해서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사회초년생이 제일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총급여 7천만 원 이하이면서 무주택 세대주인 근로자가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납입하면 240만 원 한도로 납입액의 40%만큼 소득공제를 적용해줍니다.
이게 참 좋네요. 요즘 이 사회초년생들은 거의 다 청약통장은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마 이 소득공제가 된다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처음 아셨을 것 같습니다. 특히 자취하시는 분들은 꼭 챙기고 넘어가셔야겠네요. 하지만 우리는 더 원합니다. 이제 꿀팁이 정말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모든 꿀팁을 다 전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주택 세대주가 국민주택 규모의 주택을 임차하는 경우, 쉽게 말해 전세자금 대출 등을 받아서 원리금을 상환하는 경우 원리금 상환액의 40%만큼 소득공제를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기준시가 5억 원 이하의 주택을 취득하기 위해 대출을 받고 그 이자를 상환하는 경우에도 이자 상환액의 일정 금액을 소득공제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역시 계속 나올 줄 알았습니다. <laughs> 덕분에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자세한 공제 한도의 숫자야 뭐 그냥 나중에 확인을 하면 되니까요. 오늘 이 방송을 보시면서 소득공제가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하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절세 혜택이 좋은 세액공제 항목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알려주시겠습니까, 세무사님?
네, 알겠습니다. 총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세액공제는 내야 할 세금 자체를 줄여주기에 아마 직접적으로 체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말씀드릴 세액공제 세 가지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는 어떤 건가요?
첫째로 교육비 세액공제인데요. 교육비 세액공제를 잘 활용하신다면 자기개발과 세금 혜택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근로자 본인의 교육비는 금액의 한도 상관없이 16.5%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으며, 여기에는 대학교 교육비부터 원격 대학 학위 취득 과정, 대학원, 학자금 대출 원리금 상환액까지 포함됩니다. 그리고 본인 이외에 기본공제 대상자를 위하여 지출한 교육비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세액공제를 적용해줍니다. 다만 이때는 공제 대상별로 공제되는 금액의 한도가 각각 정해져 있고 기본공제 대상자의 나이 요건 제한은 두지 않고 있으니 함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에게 투자를 하면서도 세액공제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까 이 교육비 세액공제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겠네요. 두 번째는 어떤 게 있나요, 세무사님?
두 번째는 월세액 세액공제인데요. 먼저 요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무주택 세대주이면서 총급여 7천만 원 이하의 근로자 또는 종합소득금액 6천만 원 이하인 분들에게만 적용되고요. 대상 주택도 국민주택 규모 또는 기준시가 3억 원 이하의 주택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건들에 해당한다면 1년간 월세로 납부한 금액 중 750만 원 한도로 총급여에 따라 11% 또는 13.2%의 세액을 공제해줍니다. 즉, 예를 들어 총급여 5천만 원인 A씨가 1년간 월세로 900만 원을 지출한 경우 750만 원의 13.2%, 즉 99만 원까지 세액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야말로 이 무주택자들에게 굉장히 좋은 이야기네요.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저도 그랬었었는데 주소는 본가에 있어요. 그런데 월세 계약을 따로 합니다. 이럴 때 이 월세 계약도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나요?
아니요, 불가능합니다.
<laughs> 가차 없으시네요.
<laughs> 월세액 세액공제에서 중요한 부분은 임대차 계약서상의 주소지와 주민등록 등본상 주소지가 같아야 하므로 전입신고 등 절차를 완료하셔야 합니다.
<laughs>
또 월세액 세액공제를 받는 월세금에 대해서는 신용카드 소득공제를 적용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도 유의하셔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이 본가에서 주소를 꼭 빼셔야 한다고 합니다. 완벽한 무주택자여야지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체크하시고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소개해 주실 이 세액공제 항목 어떤 게 있을까요, 세무사님?
네, 마지막은 가장 강력한 세액공제 항목 중에 하나인 연금계좌 세액공제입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 왜 연금 계좌 세액공제를 가장 강력한 세액공제라고 하는 거죠?
네, 예를 들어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최대 납입액 100만 원에 대해 13.2%, 즉 최대로 공제받을 수 있는 세액이 13만 원인데 비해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IRP의 700만 원 납입 가정 시 115만 원까지 세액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금액이 가장 크군요. 최대 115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혜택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내용에 대해서 좀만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표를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금계좌 세액공제란 개인이 연금저축 또는 IRP에 납입하는 금액에 대해 세액공제를 해주는 것인데요. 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러한 공제 대상 납입 한도가 연금저축은 400만 원인데 비해 IRP는 700만 원까지 공제 대상이 되기 때문에 IRP가 훨씬 더 절세 효과가 있는 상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납입액에 일정 세율을 곱한 금액을 세액공제 받게 되는데요. 총급여액 5,500만 원 이하인 경우 세액공제율은 지방세 포함 16.5%, 총급여 5,500만 원 초과 시에는 13.2%의 세액공제율이 적용됩니다. 또한 올해까지 만 50세 이상인 고객에 한해 세액공제 대상 납입 한도를 200만 원씩 늘려서 IRP 같은 경우 900만 원까지 늘어나서 최대 148만 5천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확인해주세요. 단 총급여가 1억 2천만 원 초과되거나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분들은 이러한 200만 원 증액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최대 148만 5천 원 세액공제, 정말 엄청난 혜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설명을 들어보니까 노후 준비뿐만 아니라 연말정산을 위해서라도 IRP 상품만큼은 꼭 챙겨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다면 세무사님, 내년부터 연금 계좌 세액공제 대상 납입 한도가 늘어난다는 얘기가 있던데 맞던가요?
네, 맞습니다. 지난 7월에 발표된 내년도 세제 개편안에 따르면 그림과 같이 연령과 소득 상관없이 연금계좌 세액공제 대상 납입 한도가 연금저축의 경우 600만 원까지, IRP의 경우 900만 원까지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IRP에 가입하시면 내년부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대 148만 5천 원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해진다는 것이죠. 다만 12월이 되어야 법안이 최종 확정되니 이 부분도 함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연금 아는 만큼 보인다. 오늘은 연말정산 꿀팁과 동시에 IRP의 강력한 세액공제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13월의 월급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일깨워주신 우리 이가영 세무사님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미리미리 연말정산 꼼꼼히 대비하시고 혹시나 올해 돌려받을 세금이 별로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연말 전까지 꼭 IRP 가입하셔서 13월의 월급 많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울러서 이 영상이 여러분의 편안한 노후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